대전의 도시의 발생은 경부선 철도하고 같이 시작되죠. 그래서 대전의 철도유산이라는 책에 보면은 처음에 서울에서 부산까지 노선이 실선이 현재 노선인데 처음에는 이게 청주로 해서 상주로 이렇게 이어지려고 했는데 이때 청주의 유생들이 반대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 게 조치원에서 공주, 논산, 금산 이 방향으로 검토가 됐는데 이때도 공주에 있는 유생들이 반대를 했다고 하죠. 그래서 현재 노선인 대전은 그때만 해도 사람들이 거의 살지 않는 그런 시골에 불과했기 때문에 아무도 반대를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대전이 처음에 발전을 하게 됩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1894년도에 유명한 혁명들이 다 일어나고 할 때, 그 전에부터 철도기사 측량을 시작하게 됐고요. 흥선대원군이 사망하는 해에 철도 부설권을 만들고, 또 일본이 러일 전쟁을 일으켰죠. 그래서 여순반도에 있는 그 러시아 함대를 공격하는 그 와중에 부랴부랴 경부선 철도를 깔면서 대전역이 1905년 1월 1일 개통되고, 대전역뿐만 아니고 경부선 자체가 이렇게 개통되는 거죠. 그래서 이쪽으로 보급 물자를 이렇게 날르면서 전쟁이 승리를 하게 된 거죠. 그래서 대전이 이제 조선시대 때는 읍내동하고 원내동에서 지금도 회덕향교가 있고요. 회덕현, 또 진잠현에 진잠향교가 두 개가 있습니다. 대전에는 지금도 광역시지만 향교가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작은 동네였다고 보면 되고, 요게 이제 거점 도시였다고 할 때 그거랑 완전 벗어난 그 늪지대에다가 대전역을 만든 거죠. 그래서 원도심은 일제에 의해서 만들어진 원도심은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약간 특이하게 신도시기 때문에 좀 특이하게 개발됐고, 그래서 1910년도에 지도 보면은 회덕현하고 진잠현 사이에 있고, 그 다음에 메인 도로는 옥천에서 그 지금 대청댐 뒤쪽으로 가는 그 길이라고 대충 보시면 되고요. 물론 댐이 수몰돼서 정확한 일치가 하진 않지만 무늬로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요게 이제 메인 도로고, 신탄진에서 이제 쭉 오는 요 구도심 도로들은 이제 갈로 이렇게 그 메인 도로가 아니었던 거죠. 1920년대도 마찬가지로 변화가 없는데, 그래도 좀 변화가 된 게 대전역에서 신탄진까지가 메인이 이렇게 크게 뚫렸고요. 지금 가는 그 길이라고 보시면 되죠. 저도 요 길이 언제 뚫렸나 궁금했는데 100년 전에 뚫렸네요. 그리고 지금 그 대전역에서 진잠까지 또 그 도마동, 유촌동 쭉 요 길도 1920년대 한일 합방하고 한 10년 정도 지났을 때 뚫은 거죠. 1930년대 지도를 보면 이제 서대전 사거리에서부터 서대전역이 개통되면서 서대전 사거리에서 유성 쪽으로 이렇게 지금의 그 계룡로가 뚫리고요. 또 계백로가 뚫리고 가운데 번화가가 이렇게 생기게 됩니다. 네. 대전역 앞에 이렇게 원래 이렇게 대동천이 이게 일본 친구들이 이렇게 한 신수 작업을 한 이유고, 그전에는 이렇게 사방팔방으로 이렇게 자연적인 개천이 흘렀다는 거죠. 3.1운동이 일어났던 1919년에 대전 지도를 보면은 여기 대청댐 막기 전에 여기 댐을 막은 게 여기였고, 신탄진이 여기 이렇게 범람을 했으면 여기서 그래서 그 강이 이렇게 금강이 홍수가 나면은 여기 지금 현재 신탄진 공단 테크노밸리 여기를 다 잠겨버린 거죠. 다 잠겨버리고 요 위로까지 물이 쭉 올라오는 거죠. 사실 저도 요걸 이렇게 홍수 때 보니까 물이 올라온다기보다 갑천물이 내려가지 않고서 저수지처럼 딱 막혀서 수위가 쭉 올라갑니다. 그 둔산동이죠. 둔산동도 그렇고 이렇게 확대해 보시면 이렇게 뻘밭에 그냥 자연 하천, 자연 홍수 날 때마다 이렇게 하천이 새로 생기는 거죠. 신탄진도 마찬가지로 이거 그래서 이제 새로운 신 물결 탄해서 새로운 자갈밭에 사이로 이렇게 물이 생기고, 여기 을미기 공원 쪽에도 이렇게 둔벙이 하나 생겼다고 이렇게 지도로 보이네요.
1928년도 지도 보면 이렇게 대전역 앞에 이렇게 삼성동부터 중동, 원동, 인동까지 이렇게 쭉 이어지게 발전하고, 인동의 동양 척식 주식회사가 지금도 건물이 있죠. 일반 그 대로변에. 그래서 모든 대전 충남의 그 어떤 토지 같은 걸 다 수탈을 하는 거죠. 해방 이후에는 이제 뭐 1970년에 경부고속도로하고 호남고속도로가 동시에 개통되면서 본격적으로 이렇게 대전이 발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본인들에 의해서 철저하게 개발되고 계획되고, 또 대전 시민의 일제시대 때는 대전 시민의 50% 이상, 59%, 한 60%까지가 일본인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